안녕하십니까. 건강부동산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10월 두 번째 주 주간아파트 가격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한국감정원이 매주 발표하는 자료인데 전반적으로 지금 매매 가격은 0.09% 상승을 했고 전세 가격은 0.16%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매매가격 지수 변동률은 지난주보다 0.01% 상승을 했고 전세가격 지수 변동률은 지난주보다 0.02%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간아파트 매매가격 동향률을 살펴보면 수도권 같은 경우는 상승폭이 지금 확대가 되고 있고, 서울 같은 경우는 상승폭이 지금 유지가 되고 있고, 지방 같은 경우는 상승폭이 지금 확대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도별로 이제 매매가격 변동률을 살펴보면 이번 주에도 세종시가 이제 1등인데 상승폭은 지금 축소가 되어 있는 상태고 0.27% 상승을 했고, 울산이 꾸준히 상승해서 0.26% 상승을 했어요. 이 지도를 보시면 세종이 이제 0.27% 상승을 했고, 대전이 0.24%, 이렇게 충청권이 상승을 했고, 울산이 0.26%, 뭐 대구 0.22%, 부산이 0.18%, 경상권이 상승하는 지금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의 이제 매매가격 변동률을 살펴보면 지난주랑 이제 동일해요. 0.01% 상승했는데, 이 특이한 상황으로 지금 지적된 게 강남구 같은 경우 일부 재건축 위주로 매수세가 감소하면서 하락으로 전환됐는데, 이게 6월 2주째 0.01% 상승한 이후에 18주 만에 하락으로 이제 전환했다는 얘기인데, 전반적인 변동률 상황은 이런 상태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일부 인기단지나 인기 아파트 같은 경우는 계속 지금 상승하는 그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강북구의 매매가격 변동률을 살펴보면 노원구가 0.02% 상승을 했고, 중구가 0.02% 상승을 했고, 중랑구가 0.01% 상승했는데, 마포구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상승했는데 이번 주에 보합으로 이제 전환이 된 상태예요. 강남의 이제 매매가격 변동률을 살펴보면 전반적으로 지금 관방세를 보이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송파구 같은 경우는 위례신도시 소형 위주로 상승해서 0.01% 상승했고, 강남구 같은 경우는 일부 재건축 단지나 대형평형 위주로 이제 호가가 하락하면서 0.01% 하락을 했고, 이 0.01% 이제 하락한 게 6월 두 번째 주 이후에 18주 만에 이제 하락으로 전환했다는 얘기고, 서초구나 이제 강동구 같은 경우는 보합을 유지하는 모습이고, 관악구 같은 경우는 봉천동 중저가 위주로 상승해서 0.02% 상승을 했고, 강서구 같은 경우도 염창동, 방화동 위주로 상승해서 0.01% 상승을 했고, 영등포구 같은 경우는 당산동 구축 위주로 상승해서 0.01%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인천과 경기도의 매매가격 변동률을 살펴보면 인천 같은 경우가 지난주보다 소폭 상승을 해서 이번 주에 0.08% 상승을 했는데, 부평구 같은 경우가 0.01% 상승을 했고, 미추홀구 같은 경우도 0.11% 상승을 했고, 중구가 0.08% 상승을 했고, 연수 같은 경우도 송도동에 있는 신축 대단지 위주로 상승으로 전환되면서 0.06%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경기도 이제 매매가격 변동률을 살펴보면 지난주보다는 소폭 상승을 했는데, 용인 기흥이나 이제 수지구 같은 경우 그가 이제 상대적으로 상승폭이 낮았던 단지 위주로 상승하면서 기흥이 0.22%, 수지구가 0.19% 상승을 했고, 고양 덕양구 같은 경우도 교통 개선이 이제 기대하고 있는 단지 위주로 상승하면서 0.20% 상승을 했고, 일산 동구 같은 경우는 장항동, 마두동 3호선 역세권이나 중산동에 있는 신축단지 위주로 상승하면서 0.17% 상승을 했고, 의정부가 0.17% 상승을 했고, 이 성남 중원구 같은 경우도 개발 호재에 있는 금광동 구축 위주로 상승해서 0.16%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이제 5대 광역시랑 세종시의 이제 매매가격 변동률을 살펴보면 울산의 이제 상승폭이 예사롭지 않아요. 이번 주에 0.26% 상승을 했는데 그동안 꾸준히 지금 상승하는 모습이었는데 이 다음 주 같은 경우는 세종시보다 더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도 있는 확률이 많은 것 같아요. 남구 같은 경우가 신규 분양 호조 영향이 있는 야음동이나 학군이 양호한 이제 신정동 위주로 상승해서 0.52% 꽤 많이 상승을 했고, 중구가 0.26% 상승을 했고, 북구가 0.18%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대전시 같은 경우는 지난주랑 상승폭이 동일해요. 0.24% 이제 올랐는데, 동구 같은 경우가 0.28% 상승을 했고, 중구가 0.20% 상승을 했고, 서구가 0.26% 상승을 했고, 유성구가 0.22%, 대덕구가 0.28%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세종시 같은 경우는 이번에도 이제 전국 상승률 1등인데 0.27% 상승을 했어요. 근데 지난주 0.39%보다 상승폭이 지금 줄어드는 모습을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속적으로 이제 상승을 하는데 상승폭이 지금 줄어들고 있는 이유는 상승세는 지속이 되는데 최근 이제 너무 많이 오른 급등 피로감 때문에 계속 상승폭이 지금 축소되고 있는 시장이 세종시 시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8개 도의 이제 매매가격 변동률을 살펴보면 이번 주에도 이제 강원도가 이제 상승률 1등인데 0.14% 상승을 했는데 상승폭이 지금 축소되고 있고, 충남이 0.10% 상승을 했고, 전북이 0.08%, 전남이 0.07% 상승을 했고, 충북 같은 경우도 이번 주에는 0.03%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강원도 이제 세부적인 모습을 보시면 원주시가 0.26% 상승을 했고, 춘천시가 0.17%, 강릉시가 0.09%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에 주간아파트 이제 전세가격 변동률을 살펴보면 전국적인 상황은 수도권은 상승폭이 지금 확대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서울은 상승폭이 지금 유지되고 있고, 지방 같은 경우도 상승폭이 지금 확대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도별로 보면 세종시가 상승률 1등인데 이번 주에도 1.37% 꽤 많이 올랐고, 울산 같은 경우가 0.46% 올랐고, 대전이 0.28%, 강원이 0.24%, 인천, 충남, 경기, 경북, 부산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제주 같은 경우만 보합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의 이제 전세가격 변동률을 살펴보면 이번 주에도 지난주랑 동일하게 0.08% 상승을 했는데 신규 입주 물량이 이제 감소를 하고 청약 대기 수요도 이제 많아지고 거주 여건 강화 등으로 이 매물 부족 현상이 지금 심각해요. 그리고 이제 교통이나 정주 여건 양호한 지역이나 역세권 중심으로 이제 가을철 이사 수요까지 겹치면서 상승세가 지금 지속되고 있는 상태이고, 실질적으로 현장에서는 아파트 단지에 거의 전세 매물이 없고 신규 전세 계약 같은 경우는 굉장히 높게 형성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강북의 이제 전세가격 변동률을 살펴보면 노원구 같은 경우가 0.1% 상승을 했고, 용산구 같은 경우가 이촌동, 서빙고동 구축 위주로 상승해서 0.09% 상승을 했고, 성북구 같은 경우가 정릉동, 길음뉴타운 위주로 상승해서 0.09% 상승을 했고, 마포 같은 경우는 성산동 구축이나 이제 공덕동, 역세권 단지 위주로 상승해서 0.08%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강남 4구 상황을 보면 전체적으로 매물 부족 현상이 지속되고 있는데, 송파구 같은 경우는 잠실동 위주로 상승해서 0.11% 상승을 했고, 강남구 같은 경우는 대치동, 삼성동 위주로 상승해서 0.10% 상승을 했고, 서초구 같은 경우는 반포동 이제 위주로 상승폭이 확대되면서 0.08% 상승을 했고, 이 강동구 같은 경우도 명일동이나 고덕동 위주로 상승해서 0.08% 상승을 했고, 동작구가 0.07%, 관악구가 0.07%, 구로구도 0.07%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인천하고 이제 경기도의 전세가격 변동률을 살펴보면 인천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0.13% 상승했는데 이번 주는 상승폭이 꽤 높아졌어요. 0.23% 상승을 했고, 중구가 0.39% 상승을 했고, 연수구가 송도동 위주로 상승하면서 0.35% 상승했고, 부평구가 0.27%, 서구도 0.26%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경기도의 이제 전세가격 변동률을 살펴보면 화성시가 이제 동탄신도시 신축 위주로 상승하면서 0.32% 상승을 했고, 의정부시 같은 경우 잠원동, 이제 호원동 등 역세권 위주로 상승하면서 0.32% 상승을 했고, 성남시 이제 수정구 같은 경우가 위례신도 신축 위주로 상승하면서 0.27% 상승을 했고, 수원 장안구 같은 경우 0.27% 상승을 했고, 반면에 이제 파주시 같은 경우는 0.11% 하락을 했고, 여주시 같은 경우는 0.04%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향후에는 이제 전세시장도 그렇고 매매시장도 그렇고 이 편차가 지금 많이 생길 건데, 일부 지역 같은 경우 지속적으로 지금 상승하는 모습을 보일 거고, 일부 지역 같은 경우는 특히 지방 같은 경우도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는 곳도 점점 이제 많아질 것 같은 그런 시장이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입니다. 5대 광역시랑 세종시의 전세가격 변동률을 살펴보면 울산 같은 경우가 전세가격도 꽤 많이 상승을 해서 0.46% 상승을 했고, 남구가 이제 신정동 위주로 상승하면서 꽤 많이 상승했어요. 0.65% 상승을 했고, 북구도 0.43% 상승을 했고, 중구도 0.39% 상승을 했는데, 전반적으로 지금 경상권의 매매가격이나 전세가격 상승률이 꽤 지금 높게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대전시의 전세가격 변동을 살펴보면 전반적으로는 지난주보다 이제 소폭 상승해서 0.28% 상승을 했고, 동구가 0.26%, 중구가 0.23%, 서구가 0.28%, 유성구가 0.31%, 대덕구가 0.27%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세종시 같은 경우는 지난주랑 이제 비슷하게 1.37% 상승을 했는데 이 꽤 높은 상승률이에요. 이 매물 부족 현상이 계속되고 있고, 이 고운동, 도단동 위주로 상승했는데 전반적으로 상승폭이 지금 축소는 되고 있지만 지속적으로 지금 매매 가격이 상승을 했고 추후에 전세 가격이 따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시장이 지금 세종시의 모습입니다. 8개 도의 이제 전세가격 변동률을 살펴보면 강원도 같은 경우가 이번 주 1등인데 0.24% 상승을 했고, 충남이 이제 상승폭이 확대되면서 0.29% 상승을 했고, 충북 같은 경우는 상승폭이 다소 축소되면서 0.16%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강원도의 이제 전반적인 모습을 보면 원주시가 0.48% 상승을 했고, 태백시가 0.43% 상승을 했고, 강릉시가 0.19%, 춘천시가 0.13%, 속초시가 0.07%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요즘 이제 매주 주간 변동률을 살펴보면 수치 변동률이 비슷비슷해요. 특이하게 팍 오르는데 특이하게 팍 하락하는데 최근에는 그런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는데, 이런 변동률 수치 안 보이는데 부동산 시장에서 심각한 부분이 지금 전세 가격이에요. 전세 가격. 실질적으로 전세 매물이 진짜 없고, 그러다 보니까 신규 전세 같은 경우는 아파트뿐만 아니라 이 빌라나 다세대 같은 경우, 이 원룸 투룸 같은 경우도 생각보다 지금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는 상태예요.
이 서민들 생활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이 전세 가격 같은 경우가 상승은 하고 있는데 이게 지속적으로 지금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최근에 계속 내놓은 이제 부동산 대책들을 보면 전세 매물이 감소할 수밖에 없고 전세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서울과 이제 대전, 세종시의 주간 아파트 변동률을 비교해서 이제 그래프를 살펴보면 이 서울시나 대전시 같은 경우는 지난주랑 변동률이 이 동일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0.01%였는데 이번 주도 0.01% 상승을 했고, 대전시 같은 경우 0.24%였는데 이번 주도 0.24% 상승을 했고, 세종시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지금 상승폭이 지금 축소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가 지난주에 0.39% 상승을 했는데 이번 주는 0.27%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세종시의 모습을 보면 그동안 굉장히 이제 급등된 이제 상승률에서 상승폭이 지금 지속적으로 축소되다가 다음 주 같은 경우는 상승률 지금 1등을 유지할 수도 있고 상승률 1위 자리를 다른 시에 이제 내줄 수도 있는 그런 수치를 지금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엔 KB부동산 리본 자료를 기초로 해서 서울시와 대전시와 세종시의 이제 매수 우위 지수를 한번 살펴보면 이 대전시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90.1이었는데 이번 주는 상승을 해서 지금 98.8을 기록하고 있고, 서울 같은 경우도 지난주에 83.7이었는데 이번 주에 85.9로 상승을 했고, 이 세종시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이제 하락을 많이 해서 64였는데 이번 주도 64를 지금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이 매수 우위 지수가 어느 정도는 지금 선행지수 개념인데 전반적으로 이게 이 지수를 보면 세종시 같은 경우가 상승폭이 꽤 이제 둔화가 될 확률이 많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엔 최근에 이제 심각하게 대두되고 있는 이 전세 시장 상황을 한번 살펴보겠는데, 이번 주에 이 사진은 가장 유명한 사진이 됐어요. 이게 가양동의 이제 한 아파트에서 이 전셋집을 구하려고 하는 분들이 집을 이렇게 대기하고 순번을 타가지고 무슨 명품 이제 핫 아이템을 득템하듯이 이렇게 줄 서서 기다려서 집을 보고 그 중에 5명이 이 제비 뽑기를 했대요. 그래서 뽑힌 사람이 전세 계약을 했다고 하는데, 이런 웃지 못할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 시장이 현재 지금 아파트 전세 시장이에요. 이렇게 줄 서 계셨던 분들이 마음적으로 얼마나 힘드셨겠나, 그런 생각을 정부에서 꼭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 이걸 우습게 보지 말고 심각하게 고칠 건 고치고 개선할 건 개선해가지고 전세시장 상황을 안정시켜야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엔 지금 전세시장은 이 땜질 처방으로 안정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향후 1년 뒤, 2년 뒤, 3년 뒤, 특히 3, 4년 뒤에는 더 심각한 상황이 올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점검을 하고 대책을 세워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몇 달 전에 정부 대책 중에 전셋값 상승을 촉진한 10대 부동산 정책이라고 이게 언론에서 보도된 자료예요. 이런 부동산 정책이 아직 지금 실현이 안 된 것도 있는데, 이런 부동산 정책들이 지금 실현되게 되면 이 전세 시장이 더 심각해질 수 있는 상황들이 많이 있는데, 그게 어떤 부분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택담보대출을 받으면 6개월 내에 이제 전입을 해야 돼요. 그러다 보면 전세 매물이 향후에 더 감소할 수밖에 없고, 재건축도 규제하다 보니까 2년 이상 거주해야 입주권을 주게 돼 있어요. 그럼 구축 전세 같은 경우도 매물이 감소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실거주만 허가하는 토지거래 허가제가 시행되는 지역은 이 대치동 잠실 같은 경우는 전세 매물이 감소할 수밖에 없고, 이 계약갱신 청구권이 인정되는 임대차 3법 이것 때문에 전세 공급 감소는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3, 4년 후에는 전세 가격이 굉장히 높아질 겁니다. 그리고 임대사업자 이제 혜택을 폐지하다 보니까 신규 임대 아파트는 감소하게 돼 있어요. 그럼 전세가가 또 상승을 하는 거고, 그리고 분양가 규제로 해가지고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하다 보니까 이 로또 청약 열풍이에요. 현재 이제 수도권 상황 같은 경우는 현실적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고, 이 청약 상황이 그 결과가 나온 11월에 보면은 어마어마할 겁니다. 그리고 청약을 기다리는 이 대기 수요자들이 많다 보니까 전세 수요가 증가돼서 전세값이 지속적으로 지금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 재건축 규제도 완화한다고 말만 그렇지 실질적인 효과가 없기 때문에 수도권 입주 물량은 지속적으로 급감을 하고, 그러다 보면 선호가 높은 신규 전세 공급이 감소를 하는 거고, 그리고 분양가 상한제가 시행되는 지역 같은 경우는 내년 2월부터는 실거주 의무가 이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신규 전세 공급이 감소를 하게 되고, 그리고 양도소득세 같은 경우도 거주 기간에 따라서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차별화하는 이 거주 기간에 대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집주인들이 똘똘한 채 같은 경우는 실거주를 장기화할 확률이 있고, 그래서 전세 매물이 이제 감소를 하게 돼 있고, 양도세 감면도 실거주 이제 2년을 의무화하면서 전세 공급이 감소될 수밖에 없는데, 이런 정책들이 내년, 내후년 지속적으로 지금 시행되게 되면 현재 상황보다 이 전세 시장 상황은 좋아질 확률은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전세 시장을 이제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또 다른 또 부동산 대책을 내놓는다, 이런 말들이 있는데, 이게 하나 두 개 땜빵 방식으로는 해결이 안 돼요.
전반적인 전세시장 안정화를 위해서 이렇게 언급된 정책들을 수정할 건 수정하고 실질적으로 보호되지 못하는 층들이 있고 이런 부분들을 살펴봐서 그 대책에 대한 수정을 고려해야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좋은 내용 알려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